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14일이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화이트데이입니다. 남성분들이 여성분들에게 선물을 주는 화이트데이인데요. 오늘은 미스터트롯의 탑7에게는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1년 전 2020년 3월 14일 미스터트롯의 결승전 진선미가 발표되는 날이었죠. 말하자면 이들 그 미스터트롯의 진선미에게는 생일날입니다. 1년 1주년 되는 날인데요. 임영웅에게 특히 진 1주년 기념으로 임영웅의 팬덤이죠. 영웅시대가 각종 전국의 주요 지역에 전광판 광고를 내걸어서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은 임영웅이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청년피자죠. 청년피자가 오늘입니다. 14일 오후 1시에 특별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청년피자가 특별 화이트데이, 그리고 임영웅의 1주년 기념해서, 진 1주년 기념해서 특별한 화이트데이 선물을 오늘입니다. 14일 오후 1시에 공개를 한다고 하네요. 청년피자의 공식 인스타그램에 지금 올라온 사진입니다. 핑크색 슈트를 입은 임영웅의 모습이 정말 멋진데요. 이 진 1주년을 기념해서 청년피자가 오늘 오후 1시에 청년피자 공식 유튜브 채널에 이 이벤트를 공개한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선물을 줄지 궁금한데요. 이렇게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국 주요 곳곳에 자, 이 1주년 임영웅의 진 1주년을 축하하는 전광판이 곳곳에 걸려 있는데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임영웅 미스터트롯 진당선 1년 팬들의 특별한 축하 이벤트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의 이 모습은 홍대의 M스크린에 걸려있는 전광판 광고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뿐만 아닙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서울 송파구 잠실 롯데백화점 디지털 광고에도 내걸려 있고요. 서울버스 273번 외부 광고에도 임영웅의 진 1주년을 축하하는 광고가 내걸렸습니다. 그리고 부산의 롯데백화점 외벽 디지털 광고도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이게 부산의 롯데백화점 외벽의 모습인데요. 디지털 광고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동영상입니다. 이렇게 화면이 바뀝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밤색이죠? 자, 화면이 바뀝니다.
자, 이렇게 바뀝니다. 빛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이게 부산 서면에 있는 롯데백화점 디지털 광고의 모습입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입니다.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부산에도 있고요. 서울 마포구 합정동의 CM보드에도 있네요. 그리고 서울 서초구의 고속터미널 벽면 영상 광고에도 축하 광고가 내걸려 있고요. 아, 또 재밌네요. 일본에도 있네요. 일본에도. 일본 도쿄 신주쿠 신오쿠보에 위치한 전광판에도 축하 광고가 노출됐다고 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이제 임영웅은 국내의 가요계를 석권을 했는데 이제 세계적 가수로 발돋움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자, 이렇게 1주년을 기념해서 최근에 발표한 신곡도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데요. 여기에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의 신곡의 뮤직비디오가 자, 이 업로드 4일 만에 447만 view를 찍었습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자, 보이시죠? 여기 447만. 자, 이게 임영웅의 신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의 자, 이 인기의 현장인데요. 뿐만 아닙니다. 지니, 벅스, 멜론 등 주요 음원 사이트의 차트의 상위권을 완전히 장악한 게 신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인데요. 이렇게 뮤직비디오뿐만 아니라 엊그저께 1일 전이죠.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의 무대도 자, 공개 1일 만에 69만을 찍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대단합니다. 대단해. 자, 뿐만 아닙니다. 자, 팬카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임영웅의 팬카페인데요. 영웅시대 팬카페인데 회원 수가 여기 보이시죠? 15만 129명입니다. 지금이 14일 오전 11시 현재입니다. 15만 129명, 15만을 돌파한 겁니다. 대단합니다. 아, 임영웅. 자, 이렇게 임영웅뿐만 아니라 미스터트롯의 탑7이 수상자로 결정된 1주년이 되는 날인데요. 그 중에서 임영웅이 팬덤이 가장 넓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중에서 영웅시대가 이렇게 각종 주요 지역에 전광판 광고를 내거는가 하면은 일본에서도 전광판 광고가 나와 있고, 그리고 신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1주년 1년 된 세 번째 신곡이죠.
447만입니다. 이게 임영웅의 인기의 현장, 현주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영웅시대 활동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영웅시대 팬클럽 회원 여러분들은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굉장히 조직적이고 설운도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자기도 팬을 갖고 있는데 임영웅 너무 부럽다. 왜냐? 영웅시대가 있기 때문이다. 영웅시대는 열정적이다. 적극적이다. 헌신적이다. 그러면서 스스로 자부심을 갖고 있다. 내가 영웅시대 영시 회원이다 라고 하는 자부심을 갖고 있는 게 영웅시대라. 그동안에는 아이돌 가수들 중심으로 팬덤이 형성돼 있는데 트롯 가수인 임영웅의 영웅시대는 아이돌 못지 않습니다. 그게 영웅시대. 영웅시대 진짜 박수 한번 쳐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임영웅의 축하 날이기도 하지만 더 임영웅의 든든한 후원자, 지지자, 응원자, 영웅시대의 축하의 날, 생일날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게 오늘 3월 14일 화이트데이 일요일, 말하자면 임영웅의 진 1주년이 되는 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임영웅을 비롯해서 영탁, 이찬원, 그리고 정동원, 장민호, 그리고 김희재, 군에 가 있는 김호중 모두 탑세븐에게 수상자 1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미스터트롯이 수상자 진선미로 결정된 1주년이 된 날이면서 화이트데이여서 오늘의 의미를 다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재밌고 유익한 방송을 해석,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임영웅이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구전녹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구전녹용 복세편살 60포 한 박스를 시중 가격보다 대폭 할인해서 여러분들에게 공급해 드리는데요. 32% 할인해서 19만 8천원에 공급해 드립니다. 복세편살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뉴스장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관계자가 여러분에게 전화를 걸어서 구매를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복세편살을 구입하시는 팬 여러분들에게는 임영웅의 이모티콘이죠. 영웅티콘 16종을 선물로 드리고요. 그리고 임영웅의 대형 담요 등 4종의 사은품도 함께 드린다고 합니다. 임영웅의 이모티콘 대형 담요도 받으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